자, 그렇다면 이제 이 장치를 어떻게 활용하면 되느냐? 각자 구강의 구조에 맞게 이제 모양을 잡아줘야 되는데, 자, 우선 이 상악 부분의 기둥을, 요 기둥을 이 하악 부분, 밑에 입술 부분에 밀착되도록 꽉 끼워주면 돼요. 여기. 자, 이거를 약 칠십오 도의 온수에 삼십 초 정도 담갔다가 꺼내주면 되는데, 뜨거운 물에 넣으면은 요게 이제 좀 말랑말랑해지는 거지. 그래서 여기다 넣었다가 꺼낼 때 모양이 손상되지 않게 주의해야 돼. 아. 자, 이제 이걸 내 입에 맞게 형태를 잡아줘야 하는데, 이게 깨물고 있다가 어, 괜찮다, 이제 편한 것 같은데 하는 시점이 오거든. 그때 딱 빼주면 돼. 오, 이게 치아 모양이 이렇게 딱 잡히네. 오. 근데 이게 내가 딱 물어보니까 굉장히 부드러워. 요게 내 치아에, 내 이에 맞게 딱 맞게 맞춰놨기 때문에 거의 착붙이라고 봐야지. 어, 지금 맞춰놓은 거거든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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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